예. <laughs> 네. 자, 인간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종교를 선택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6가지 문제를 쭉 말씀드렸잖아요. 인간의 이 근본 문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종교를 선택하는데, 자, 종교의 본질이 뭐냐? 이 네 가지예요. 종교의 본질은 뭐냐? 첫째, 종교는 인간이 찾아가는 거예요. 누구를? 절대자를, 신을. 그래서 예를 들면 사도행전 16장 16절에 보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나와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그래서 여기 보니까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얼마나 용하다고 소문이 났는지, 얼마나 사람들이 점을 많이 봤으면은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여종이었습니다. 그냥 쪽집게 쪽집게 한 거야, 쪽집게. 딱 알아맞죠. 예? 근데 이게 근본이 어디서 온 거야? 점을 치게 만드는 영물 귀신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용하고 신령한 장소와 사람을 찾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막 이 무속신앙의 뿌리가 깊죠? 계룡산 총각도사, 지리산 처녀보살, 네, 많죠, 지금도. 제가 남대전교회 부목사 2년 때 문창시장 안에 사택을 얻어가지고 사는데 그 일대가 전부 그냥 보살집이었어요. 아이,
안 그래도 그쪽으로 다 가.
그러니까 계룡산에 그 상군본부 들어오면서 다 쫓겨나가지고 계룡산 다음에 어디냐, 보문산이다 이래가지고 그 일대에 그렇게 많은 거래요, 점집이. 예.
부사동으로.
부사동 하여튼 그렇죠. 야, 진짜 그 영적으로 그 터가 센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사람이 그 집 싫다고 막 울면서 반대했는데 제가 고집부려서 이사를 갔거든요. 이사 그 다음날 그 우리 충기 그게 초등학교 1학년인가 2학년 때인데 2층 집이었는데 2층 집 거꾸로 떨어져 죽을 뻔했어요. 그리고 우리 성기 애기 때인데 애기 안고 뒤 그 계단 내려오다가 그냥 뒤로 발라당 미끄러져가지고 겨울에 혹이 막 이만하게 나고 두 아들 다 병신 되거나 죽을 뻔했어요. 확실히 그 집터가 센 데가 있더만요. 예. 왜냐면 우리 1층 그 주인집이 그 보살집이었거든요. 예? 아, 난 그런 거 신경 안 썼죠. 아, 주의 종이 가는데 감히 뭐 귀신들이 뭐 이러고 갔는데, 그 터가 센 데가 있더라고, 그게. 예. 아, 오죽하면 사울왕이 이 신접한 애를 찾아갔겠어요. 사울왕이 하나님께 버림받고 나니까 악신에 들려서 막 고통을 받으니까 용하다고 소문난 엔돌의 무당을 찾아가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망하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신접한 여인, 강신무라 그러죠? 예, 율법에 보면 다 돌로 쳐 죽이라 그랬어요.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지니라. 예, 율법에 따르면 다 돌로 쳐 죽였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왜? 그건 누가 하는 거니까? 귀신이 하는 거니까. 그건 우상숭배니까 본질이. 아멘 합시다. 아멘. 이게 종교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은 뭐예요? 반대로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찾아오신 겁니다. 우리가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게 크리스마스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아멘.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을 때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종교와 복음은 근본적으로 다르죠. 이 출발점이. 세상에 다른 모든 종교의 본질은 뭐예요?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거고. 우리 기독교의 복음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종교의 본질은 첫째로 인간이 찾아가는 거고, 두 번째로는 종교는 누가 만들었어요? 인간이 만들어낸 거죠. 인간이. 자, 시편 115편 4절요. 다 같이 시작. 그들의 우상은 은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요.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기 손으로 만들어 놓고 나무나 돌을 깎아서 만들어 놓고 거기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짓이냐는 거예요. 눈이 있어도 보지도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도 못하는 이 헛되고 헛된 우상에다가 복을 달라고 빌고 있는 이 우상 숭배가 얼마나 어리석냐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 십계명이 이계명이 뭐예요? 출애굽기 20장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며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군요. 자, 우상의 본질은 뭐예요? 누구를 위하여 만드는 거예요? 너를 위하여. 네. 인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너를 위하여 우상을, 새긴 우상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 저 북쪽 동네 가면은 저렇게 만들어 놓고 지금 절하는 거 보이시죠? 참 불쌍한 우리 북한 동포들. 네? 김일성, 김정일 이렇게 동상을 35,000개가 있다잖아요. 북한 전역에 저런 게.
아니, 김일성, 김정일 지금 지옥 가 있다고요. 이 인간들이 어떻게 이 복을 줍니까? 지옥 가 있는 인간들. 그 동상을 만들어 거기다 대고 위대하신 우리 김일성 수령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러면서 복 달라고 절하고 앉았으니 얼마나 불쌍한 우리 동포들입니까, 여러분. 아멘 합시다. 아멘. 이게 종교라는 거예요, 종교. 그게 카톨릭도 잘못된 거예요. 우리 집 앞에 지금 대전에서 제일 큰 성당 있잖아요. 입구에 보면은 딱 예수상, 마리아상 만들어놓고 들어갈 때 보면 딱 이러면서 들어갑니다, 전부. 그 우상숭배에 분명히 그랬잖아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분명히 하나님이. 그 우상숭배입니다. 아멘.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거죠. 예? 종교는 인간이 자기 손으로 만든 거고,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해 주신 거예요. 누구를? 독생자를. 요한복음 3장 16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하나님이 독생자를 어떻게 했어요? 주셨대요. God gave his only begotten son. 하나님이 주셨어요. 복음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주신 거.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거예요. 독생자를 주심으로 구원을 주신 거예요. 인간이 만들어낸 게 아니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완전히 다르죠, 출발이. 종교의 본질 세 번째. 종교는 인간의 뭘 강조해요? 종교적인 행위를 강조합니다. 행위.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구원이 뭐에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래요. 이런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라. 만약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았다면 이 교회는 완전히 그냥 자랑질하는 센터가 될 거예요. 야, 나 이렇게 해서 구원받았어. 나 이렇게 해서 목사가 됐어. 자기 행위로 구원받고 행위로 어떤 직분을 받았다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종교는 하나같이 인간의 행위를 강조합니다. 행위. 열심히 공덕을 쌓고 돈을 갖다가 바치고 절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갈멜산 산상에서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 거짓 선지자들 850명이 850대 1의 영적 대결을 벌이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먼저 이 갈멜산에다가 돌로 제단을 쌓고 거기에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각을 뜨고 거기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신이 진짜 신이다. 영적 대결을 하잖아요.
바알과 아세라 신자들이 아침부터 정오까지 6시간 동안을 그냥 거기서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막 춤을 추고 광란의 그런, 예? 축제를 하는데 불은커녕 <laughs> 뭐, 예? 먼지 한 톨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막 조롱하잖아요. 옆에서 야, 더 큰 소리를 해봐. 이 신이 출장 나갔는지 낮잠 자고 있는지 더 큰 소리를 해봐. 그러니까 나중에 정오가 지나서 안 되니까 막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 피를 흘려가면서 자기 신을 흥분시키려고. 그래도 아무 응답이 없으니까 엘리야가 딱 비켜 비켜. 여호와여 응답하옵소서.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야가 하나님의 좋은 것을 이 백성들을 알게 하옵소서. 끝나자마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 제단 전체를 사른 줄로 믿습니다. 열심히 공덕 쌓고 그냥 벼락 맞은 대추나무로 만든 부적을 3천만 원 주고 사면 바람난 남편이 돌아온다고 <laughs> 3천만 원씩 주고 산대 그걸. 참. 이게 종교라는 거죠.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러나 복음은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건 은혜로. 할렐루야. 에베소 2장 8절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선물. 할렐루야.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겁니다. 은혜로. 이게 종교와 복음의 근본적인 차이예요. 네 번째로 종교는 뭐예요? 인간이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워라. 이렇게 가르치죠. 그래서 여러분, 불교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마음을 비우라는 거잖아요. 해탈하고 네가 부처가 되라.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마음을 비워가지고 우리가 부처가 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만약에 불교의 가르침이 진짜라면 이 지구상에서 지금 제가 태국을 가보니까요, 97%가 불교예요. 전 국민의 97%가. 그러면 태국은 이 지구상에서 가장 잘 사는 행복한 나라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불교의 가르침이 진리라면. 그게 97%가 불교를 믿는 태국 가보신 분. 태국 가보세요. 완전히 마약과 동성애자들의 천국이에요. 그렇게 썩어빠지고 타락한 나라가 없어요. 제가 보니까 그냥 영적 어둠이 나라 전체에 깊게 들려져 있는 나라입니다. 불교는 이건 이 마귀의 종교라는 것을 금방 느낍니다. 태국 가보면.
아멘.
아멘. 그래서 더러운 귀신 사람에게서 나갔다가 다시 그 집으로 돌아보니까 그 집이 비어있고 청소되고 수리가 되었다. 이 집은 우리 사람의 마음을 의미하거든요. 마음을 비운다고 구원을 받습니까, 여러분? 내 마음을 비우니까 이 귀신들이 어떻게 해요? 이게 AI가 그려줬어요. 더 악한 귀신 일곱 들어오는 거예요. 더 악한 귀신 일곱. 그러니까 태국같이 되는 거예요. 태국 파타야 가보세요. 게이들이 막 게이쇼를 막 얼마나 요란하게 하는지 아십니까?
동성애자들의 천국이에요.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니까 그 사람이 나중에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종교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종교는 마음과 욕심과 생각과 물질을 비우는 무소유를 강조하는데 그건 공허할 뿐인 거죠. 얼마나 이런 불교가 공허한 종교인지 아십니까? 불교의 철학이라는 게. 그러니까 살아생전에 생불로 추앙받던 성철 스님이 86세에 세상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 열반송에 보세요. 열반송. 그 내용이 뭡니까? 한평생 수많은 남녀 무리를 속여 미치게 했으니 그 죄업이 수미산보다 더 커서 하늘에 미친다. 산채로 아비지옥에 떨어지니 그 천이 한 갈래 만 갈래구나 이러면서 죽었어요. 성철 스님이. 자기가 죽기 전에 이분이 하도 도를 많이 닦아가지고 영안이 열려서 자기가 들어갈 지옥을 본 겁니다. 왜 성철 스님이 천추의 한을 안고 세상을 떠난가? 이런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게. 공허한 거죠. 공허한 거죠. 하지만 복음은 성령으로 충만하라고 말씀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어떻게 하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할렐루야. 성령으로. 마음을 비우는 게 아니고 성령이 나를 완전히 장악해서 나를 다스리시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충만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굽니까? 예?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가장 어리석습니다. 왜 이 인류 역사에 불행이 찾아왔습니까? 아담과 하와 처음 사람이 뱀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 아니 왜 뱀하고 말을 섞냐고요? 뱀하고. 왜 뱀하고 대화를 하냐고. 하나님 말씀만 들으면 되는 거지. 예? 그 아담과 하와가 한국 사람이었으면 절대로 사납고 안 따먹었을 거라 그러잖아요. 잡아가지고 뱀탕 끓여 먹어. <laughs> 왜 뱀하고 말을 섞냐고. 하나님 말씀만 들어야지. 왜 뱀의 말에 귀를 기울이냐고. 그래서 인류의 비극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떠난 사람. 가인이, 아담과 하와의 큰아들 가인이 동생을 돌로 때려 죽이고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노땅에 거주하다. 그 인류의 문명은 에덴 동쪽의 문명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노땅에 가서 거주하면서 가인의 후예들이 인류 문명의 기초를 세워가는 겁니다. 인류의 문명은 에덴 동쪽의 문명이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 가장 어리석습니다. 두 번째 가장 어리석은 사람, 하나님이 없다 말한 사람입니다. 자, 시편을 보세요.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은폐하고 갱신이 가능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예. 그리고 여러분, 공산주의 사상의 기초가 뭐죠? 무신론, 유물론이잖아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칼 마르크스 레닌이 왜 공산주의를 만들어냈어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은 다 이 유물론, 진화론, 이게 다 마귀 사상이거든요. 예? 그 결국 70년 만에 망했잖아요. 공산주의 종족 소련이 1917년에 볼셰비키 혁명을 공산화 됐다고 소련이 망했잖아요. 공산주의는 이건 엉터리라는 걸 알고 갖다 쓰레기통에 집어넣은 걸 갖다가 지금 저 북한의 김정은이는 세계에서 가장 악랄한 공산주의 정권을 지금까지도 3대째 지금 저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다 망한 이 사상인데 또 그걸 좋다고 추정하는 종북 주사파들은 뭡니까? 그렇잖아요. 이 철진한 공산주의를. 가장 어리석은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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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공산주의와 기독교는 절대 공존할 수 없는 거예요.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데서 출발된 공산주의하고 우리 기독교가 어떻게 함께 할 수 있냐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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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 또한 그들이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그들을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사랑하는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합당하지 못하다. 이게 지금 뭔지 아시겠죠? 퀴어 축제하는 동성애자들. AI 보고 그려보라 했더니 이렇게 그리더라고요. 참 이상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상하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게 우리나라만의 현상이 아니에요. 이 네오막시즘, 이 신 마르크스주의가 전 세계적으로, 미국도 마찬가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 안 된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OECD 국가 중에. 다 통과됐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동성결혼, 동성애가 합법화됐어요. 우리나라만 지금 마지막 보루로 싸우고 있는데 끝까지 싸워야죠. 끝까지 싸워야죠. 얼마나 악법인지 모릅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그 엊그제도 보니까 그 용혜인인가 왜 민주당의 그 여자 국회의원하고 홍준표 대구시장이 막 논쟁하는 게 나오던데, 작년인가 언제 그 대구 시내 한복판에서 이 퀴어들 동성애들 축제하려고 하니까 대구시장이 못하게 막았잖아요. 그거 가지고 용혜인이가 막 공격을 하는 거예요. 대구시장이 그걸 못하게 할 권한이 있냐? 홍준표는 대구시 지자체장에게 권한이 있다 이거 가지고 막 서로 입씨름 하던데, 여러분, 그런 거 허용하고 동성결혼 합법화 시키면은 나라 망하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어요? 동성애 때문에 망했어요. 유황불로 멸망받았어요.
아멘.
동성애는 완전히 나라를 망하게 만드는 죄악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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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니까 그런 모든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어리석죠? 바벨탑을 쌓잖아요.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뭐라고 해요? 야, 우리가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해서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해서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져 면하자. 이게 얼마나 교만이 막 하늘을 찌르죠? 아니, 탑을 쌓은 데를 얼마나 높이 쌓은 데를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쌓겠습니까? 인간이 참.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하나님께서 내려다보시고, 야, 참 그놈들 참. 네? 얼마나 어리석냐고요. 네. 여러분 비행기 타고 비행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신 적 있죠? 네? 63빌딩도 저 롯데월드도 성냥갑만하게 보이잖아요. 하늘에서 보면. 뭐 얼마나 탑을 높게 쌓으면 하늘 꼭대기에 닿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의 이 교만. 참 어리석은 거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사람. 십계명 중에 하나죠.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참, 이 영어에 보면요, 미국 사람들 욕할 때 보면 Jesus, Jesus 하거든요. Jesus가 욕이에요. 욕. 이 개자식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 이게 그 귀한 예수님의 이름이 욕이 돼버렸으니 말이에요. 이 사탄의 역사가. Jesus, Jesus 이게 욕입니다. 욕. 참. 이 하나님의 이름 망령되게 부르는 거죠. 여러분. 또 하나님이 주신 교회와 성도를 해하려는 사람. 사도행전에 보면 헤롯 왕이 손을 들어 예수님 12제자 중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여버리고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걸 보고 베드로도 잡아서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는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죠. 이 교회는 뭘로 세우셨다고요? 주님의 피값으로. 주님 생명을 바쳐. 이 교회는 그래서 주님의 몸이에요. 할렐루야. 이 교회를 해하는 사람은 누구를 해하는 사람이에요? 주님을 핍박하고 해하는 사람이에요. 아멘 합시다. 교회를 사랑하는 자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은 주님을 핍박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게 민주당 지지하는 우리 크리스천들 정신 차려야 돼요. 뭐 무지해서 그렇겠지만 민주당이 교회 폐쇄법을 계속 발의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교회 폐쇄법이 있대요. 교회 폐쇄. 계속 그걸 발의하는 거예요, 민주당에서. 교회 다 문 닫게 만들자는 거예요. 이런 악법을 지금 합법화 시키려고 하는 이런 세력들을 지지하는 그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교회를 폐쇄하자는 법안을 발의하는 그 민주당의 표를 찍은 사람들은 저 회개해야 돼, 회개해야 돼. 무지를 회개해야 되고. 예? 예. 아, 이재명 같은 사람이 대통령 돼서 권한 딱 입법, 사법, 행정 장악하면은 이 교회 가만 놔둘 것 같습니까? 교회 다 문 닫아야 된다니까요. 저 중국식 공산주의 국가 된다니까 우리나라. 아멘 합시다.
아멘.
어제 600만 명이 모였다고 그러더라고요. AI 추사. 서울에 광화문 여의도에 600만 명이 모였어요. 자유민주주의를 포기할 수 없다는 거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600만 명이 모였어요. 어제 600만 명이. 예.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와 성도를 헤아리는 사람, 가장 어리석은 사람인 겁니다. 코로나 때 문재인 정권 때 그 누구야, 그 통일부 장관 했던 인간이 있죠. 이인영이가 뭐라 그런지 아세요? 아, 잘 됐다고. 이번 기회에 이 한국교회 이것들 손 좀 봐야 된다고. 통일부 장관이 하는 소리입니다. 이 한국교회 손 좀 봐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교회 예배 못 드리게 해가지고 3년 동안, 코로나 3년 동안 1만 개 교회들이 문을 닫았죠. 1만 개. 예? 이런 정권이, 이런 악한, 이런 사탄적 정권이 이 나라를 좌지우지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싸워야 되는 거죠. 싸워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와 성도를 헤아려는 사람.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실은 그것은 종노릇 하고 있는 거예요. 종노릇. 갈라디아 4장 8절 보세요. 시작.
그러나 너희가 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사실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네, 하나님이 아닌 자들이 종노릇 하고 있는 거랍니다. 또 고린도서 12장 2절 시작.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자들에게 들은 대로 하니라.
아멘. 종교의 본질이에요. 우상숭배의 본질임을 깨닫고 여러분 우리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종교가 아닌 복음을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